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근데 아까 측위에서 돌려놨지 않아?
응.
그냥 편안한 뭐 침대 덮고 이런 거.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이제 낙상평가 도구를 사용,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황수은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한다.
지난 삼 개월간 낙상 경험이 없음.
대상자의 이름, 등록번호 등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찌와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보행보조기구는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확인하였습니다.
욕창관리 및 낙상예방간호의 목적, 절차를 설명한다.
욕창과 낙상 위험 요인을 사정하여 욕창관리 및 낙상 예방 간호를 시행하겠습니다.
어, 커튼이나 스크린으로 대상자의 사생활을 보호해준다.
위험도에 따라 낙상 예방 간호를 실시한다.
욕창 예방 매트리스나 공기 침류 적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하고 손소독제로
욕창 위험도를 사정도구를 사용하여 대상자를 사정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 기록지에 기록한다.
욕창 사용, 사정하겠습니다. 감각인지, 구두 명령에 반응을 보이거나 항상 불편감에 대한 의사소통을 보이지 않음 삼 점, 습기 정도, 때때로 습함, 하루에 한 번 정도 린넨을 교환할 정도로 습한 상태 삼 점, 활동 정도, 침상 안정, 계속 침대에 누워있어 일 점, 기동력, 매우 제한 이 점, 영양상태 적절함 삼 점, 마찰력, 정, 운전력 문제 있음 일 점 해서 총 십삼 점 나오셔서 중등도 위험군. 저번에 이십 점 나오셨는데 이번에 십삼 점 나오셔서 중등도 위험입니다.
현재 욕창 점수 사정과 아,
스기치 해드릴게요.
뼈 돌출 부위를 사정한다. 손위생을 한다.
기자대 신청.
장갑 착용하는 거야.
응.
불러줘.
일회용 장갑을 착용한다. 없는데?
응.
안 끼는 거예요.
어.
끼죠.
응. 이거 하라고.
뼈 돌출 부위의 피부를 사정한다.
머리, 머리랑 어깨, 늑골, 엉덩이,
늑골, 엉덩이, 천골 부위, 무릎의 발 등등, 무릎의 앞과 발, 발 등등 다 확인합니다.
네.
잠재적으로 피부 손상 위험이 있는 부위를 주의 깊게 사정한다.
확인했습니다.
아, 저 체위를 복귀해드리고,
네, 바로 해드릴게요.
네, 피부 손상 위험이 있는지 확, 확, 사정하겠습니다.
잠재 요인인지 확인하겠습니다.
귀와 콧구멍, 입술, 삽관 부위, 정형외과적 도구의 체위 유지 장치, 석고붕대 같은 거 확인하겠습니다.
네.
하고 전반적으로 피부에 표피의 소실이 없는지 사- 확인하고 욕창 위험도에 따라 어, 에, 욕창 위험도에 따라 욕창 예방 교육을 실시합니다.
교육, 균형 있는 영양 섭취, 기저귀 패드 장시간 사용 금지 및 국소적 피부 위생 유지, 한두 시간마다 체위 변경 실시, 피부 손상 예방, 피부 압력 감소를 위한 공기 매트리스 등의 보조 지지기구 사용 교육.
대상자의 체위를 편안하게 해준 후 장갑을 벗고 손소독제로 채- 손위생을 실시한다. 낙상평가 도구를 활용하여 낙상 위험도를 사정합니다.
지난 삼 개월간 낙상 경험 없어 영 점, 이 차적 진단 있어 십오 점, 보행 보조기구 없음으로 영 점, 정맥 수액요법 있어서 이십 점, 걸음걸이 정상 영 점, 의식상태 자기 자신의 기능 수준을 과대평가하거나 잊어버림 치매 있으셔서 십오 점, 총 오십 점 중위험군입니다.
낙상 위험도에 따라 낙상 예방 간호를 실시합니다.
사이드 레일 올리고 침대 바퀴 고정, 침상 안정 시 침대 높이 낮게 유지, 침대 위에 서지 않도록 교육, 콜벨 사용법 설명, 이동 시 도움 요청하도록 하고 휠체어 사용법 설명, 미끄러지지 않고 편안한 신발 비치, 야간 조명이나 보조 조명 사용, 호흡기는 대상자의 손에 닿는 범위 내에 비치, 시설 환경 점검, 바닥에 액체가 떨어지면 즉시 닦음, 낙상 고위험군일 경우 대상자와 보호자의 낙상 예방 활동 교육 자료 제공 및 교육, 이십사 시간 보호자 옆에 있도록 교육, 인수인계 시 낙상 위험군 정보 공유, 낙상 예방 스티커 부착, 잠자기 전에 화장실 다녀오도록 함.
사용한 물품을 정리하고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